안녕하세요.
왔어, 걸 왔어?
벌써.
아, 오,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 음. 아우, 손 차고 얼어 죽겠다, 야.
<laughs>
<laughs>
자, 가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건가?
이거 하는 거죠?
위에 거, 위에 거잖아.
콩콩면 콩얼.
안녕하십니까부터.
아, 요거? 아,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뭐 예.
어, 해야 돼. 어.
음.
자, 갑니다.
가? <laughs> 아니야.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나 뭐 음악 나온 줄 알았지. <laughs> 아, 이거 신호였구나.
어.
어, 나 뭐 춤추나 했네. 어.
자,
<laughs>
아니, 피디님 좀 봐, 오빠. 피디님이 세 번이나 신호했어.
알았어. 아, 이거 보고 있어.
그래서 안 보길래 내가 옆에서 한 거야.
알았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laughs> 피디님이 앞에서 하라고 계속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호흡 딸리면 안 되는데. 마스크 때문에 호흡이 딸린다, 이거. 어.
오빠가 뺄래? 내가 낄까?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자, 가겠습니다.
네. 잠깐만. <laughs> 아, 웃겨. 아, 나 웃겨가지고 지금 잠깐만. <laughs> 아, 액션이 이렇게 웃기지?
진짜 너무 콩테스처럼 얘기한다.
<laughs> 아, 이게, 어?
콩테스처럼.
아, 짬피대 이거 액션이 뭔가 이거 일부러 좀 약 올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액션을 이렇게 해. <laughs> 아, 이, 아, 희한하게 뭔가 좀 갑자기 좀 저격이 오는데.
아, 저도 모르게 콩테스가 나왔네요. 아.
아, 웃기다.
자, 아, 가시, 진짜 가시죠, 진짜. <laughs> 아, 이상한 데서 자극하네. 어.
아, 오빠 반갑다.
<laughs> 오랜만이지, 이런 느낌.
어, 진짜 너무 반갑다.
음. <clears throat>
자, 가겠습니다.
어, 잘해야지. 음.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이 시에 만나는 콩텐 디제이를 맡은 홍진호입니다. 첫 곡은 홍진호의 거꾸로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네, 제가 부른 거죠. 네. <laughs> 좀 당황스러웠는데 그렇게 나왔고, 오늘의 열 시를 알리는 오늘의 헤드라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인자 홍진호 임요환과 어게인 임진록 개최 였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저 콩콩절 맞이해서 어, 제 팬분들이 어, <laughs> 정말로 좀 어떤 걸 했으면 좋겠냐 제가 좀 물어봐, 물어봐, 물어봤을 때 <laughs> 임진록을 많은 분들이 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개최를 했는데 어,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해주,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이거 이대로 진행될까요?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마지막 주자로서 제가 거의 좀 스페셜 디제이가 왔는데 콩이 한 명이 아니라 오늘 또 콩데이라서 콩이 두 명인데요. 태콩이라는 별명을 가진 나미춘, 윤태진 씨랑 이따가 함께 콩데이 특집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콩데이만큼 저 홍진호와 아 콩데이만큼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아 콩데이니까
어.
아 나 너무 힘든데 이거 지금.
<laughs> 나 너무 웃긴데 어떡하지?
<laughs> 나 지금 갑자기 땀이 비 오듯 흘려.
우와. <laughs> 나 너무 웃긴데 어떡하지?
<laughs> 와
아, 나 아까 아니 언니 왜 웃는 거야 앞에서. 나 진짜 물 마셨는데 언니가 웃겨갖고 나.
놀랍게도
여기서 막 숨소리 들리지 마, 어? 킁킁대지. 어 이거
놀랍게도 녹음 삼 분 진행됐어요.
<laughs> 삼 분 했다고요?
<laughs>
한 십 분 한 것 같은데?
어, 어, 오빠
삼 분 진행됐어요. 아,
야, 야, 씨.
잘 참는다. 와.
아, 뭐 이렇게 생방이 어렵지?
<laughs> 오빠 이것도 해야 되잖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광고, 광고.
여러분 또 광고 내가 또 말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아, 이거 이지 이거 이거 홍진호의 텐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자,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홍진호의 텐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자, 가겠습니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홍진호의 텐은 시화호 라군 인테라스 이 차, 파리크라상, 닥터피엘, 롤팩 매트리스 퀵슬립, 자담치킨, 명륜당, 미래에셋 자산운용, 메드트로닉 베나실, 노랑푸드, 원할머니 보쌈 족발, 국민인세 성원 애드피아, 레이노 썬팅 팬텀투, 프렌즈 아카데미, 코지마 안마리, 코지마 안마의자, 에싸, 누잠, 현대오피스 유한 책임회사, 삼성케어플러스, 개나리 벽지, 반올림식품, 공무원 합격은 해커스, 공무원과 함께합니다.
<laughs> 뭐야, 마지막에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아, 아 이게, 음, 아, 말이 이어져가지고.
바람 빠졌어. 합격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공무원 합격은 행복 이거 한번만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laughs> 맞아.
<laughs> 예, 아련했어요.
<laughs> 아, 너무 즐겁다. 나 울어. <laughs>
근데 아까 근데 한 거 다 방송 쓸 수 있는 거야?
피디님한테 말한 거야?
<laughs>
아니 사실 저도 놀랐어요 스스로.
<laughs>
아, 애매할 것 같은데.
콩콩년, 콩월, 콩콩일, 콩콩시의 콩진호와 함께하는 출연자 두 명 사연 두 가지 선물 두 배인 콩데이 특집!
작은 사연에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 콩디 홍진호가 간다! <laughs>
홍진호 씨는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음, 요즘 들어가지고 특히나 정말 이천이십이 년 지금 콩콩년 이러잖아요.
음. 네.
정말 좀 유례, 유례 없이 좀 바쁜 한 해를 또 바쁜 달을 보내고 있고요.
어, 진짜요?
실제로 저도 좀 위화할 만큼 스케줄이 많이 생겨가지고 정말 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 오.
덕분에. 네.
개인 방송도 엄청 열심히 하시는 거 알고 있고.
개인 방송도 많이 하고 있고 또 뭐 딱 저 개인적으로 또 뭐 신규 사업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저 그
네. 뭐, 뭐예요, 사업? 하?
응?
정말?
뭐 지금 뭐 독심술이에요? 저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말도 안 했는데 지금 <laughs> 미쳤어?
아니, 아니, 저 <laughs> 아니.
<laughs> 뭐야?
아니, 종종 그 땡스타그램에 그 광고 올리시잖아요.
예, 예. 땡타요? 아, 그건 개인 광고고, 예, 바이럴, 예, 그거고.
네네네. 아, 개인 광고예요? 아, 뭐, 뭐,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아무튼 제가 또 이 콩데이랄까 또 뭐 올림픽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스페셜 디제이로 오게 됐는데 이월 이십이일이 그래서 저는 굉장히 특별하거든요.
음. 네. 아.
태진 씨는 혹시 일 년 중에서 본인만의 뭐 특별한 날이라든가 그런 게 있나요?
네. 음, 저 생일.
아, 생일.
네.
또 갑자기 피아르을. 예.
제 생일 아시죠?
알죠?
응. 언제죠?
이제 십 초 뒤에 알 예정입니다. 언, 언제죠? <laughs> 십일월 이십오일?
<laughs> 십일월 이십오일. 네.
아, 아직 멀었네요.
음, 많이 멀었죠. 네.
아, 그럼 생일은 사실 근데 누구나 다 특, 특별하잖아요.
네.
또 다른 뭐 개인적인 특별한 그런 건 없어요?
그거 말고는 저는 뭐 의미 있는 숫자를 가진 게 없어가지고, 네.
아,
전 제 생일이 제일 특별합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일단 기억하겠습니다.
네. <laughs> 거짓말 하지 마세요.
제 생일 아세요?
<laughs> 아니, 몰라요.
<laughs> 네, 티엠아이지만은 제 생일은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제가 해마다 챙기잖아요.
아, 그랬나요?
어머.
<laughs> 아, 맞아요, 맞아.
어머, 진짜 뭐야?
아,
뭐야? 아니, 챙길 필요가 없네.
아, 농담이고요. 아, 기억하죠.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항상 그 <laughs> 아니, 변명이 아니라 지금은 분위기 시작됐는데 항상 생일 되면 그 선물 보내주시잖아요. 예.
네, 제가 축하한다고 하고 하잖아요.
음, 기억합니다.
뭐야?
항상 여기만 남으면 이제 좀 약 올리고 싶어가지고, 예, 그런데 자, 콩데이 특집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 반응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음.
기타프리님이 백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콩데이 덜덜덜. 아, 백 년에 한 번. 사실 이게 그 이월 이십일일만 따지면은 일 년에 한 번이지만은
그러니까 얼마나 배텐에 안 찾아오신다는 거겠어요, 이게.
아, 뭐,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 그 연도가 지금 이십이 년이잖아요.
기타프리님이 얼마나. <laughs>
이십이 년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십이 년이 또 오기 위해서는 백 년이 필요하니까 그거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네, 네, 네. <clears throat> 주연님.
자, 주연님, 고막에 때려박히는 살아있는 딕션을 오랜만에 들을 수 있다니 벌써 설레네요.
네.
키읔키읔.
아, 제가 원래 오늘 여기 오면서 일부러 좀 차에서 말을 좀 많이 했어요.
네.
혼잣말을.
<laughs>
좀 혀를 풀고 오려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일반적인 게스트 입장이 아니라 스페셜 디제이잖아요.
네. 그 스페셜, <laughs> 스페셜.
예. 그래서 평소보다 말을 좀 두 배로 해야 된다. 그리고 전달력이 있어야 된다.
네. 그쵸, 그쵸.
디제이니까 좀 책임감 있는 자리니까.
그쵸.
예, 좀 연습을 하고 있는데 다 무용지물이라는 게 깨달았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마스크 때문에 이게 더 그래. 어, 아무튼 예, 여러분들 좀 귀에 집중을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잘 들리니까 노력해 주시고요.
아. <laughs> 시청자가 잘 들어야 하는 방송.
네. 자, 세 번째 <laughs> 청취자님.
아, 청취자가. <laughs> 네, 네. 네.
자, 매세연님이 이십이 년 이월 이일 이십이 시에, 어, 이분 과거형인가요? 이월 이십이일이죠.
음.
콩형과 같은 살아있는 레전드와 함께할 수 있는, 있다는 것만으로 감개무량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맞아. 네.
살아있는, 살아있는 레전드.
아, 근데 이거 인정해요. 제 주변에 남사친, 뭐, 남자 사람 동생들도 홍진호 하면은 뭐, 그냥, 아, 이거가 꼭 들어가더라고요.
최근에 들어가지고 유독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레전드라고 또 전설 이런 걸 많이 좀 찾아주시고.
어, 음. <laughs> 아니요.
웃겨요? 왜 웃었는데요?
<laughs> 아니요, 아니. 그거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막 남들이 나를 전설이라고 할 때.
아, 충분히 인정하고 있죠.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아, 웃겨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래도 이제 저는 나름 이제 그 게임이라는 그 선구자 역할을 해가지고 십 년 넘는 이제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자부심은 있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물론 이제 이게 또 막 허세고 자만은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의 좀 프라이드와 자부심은 있다.
아, 느낄만해. 네. 최고, 최고.
예, 딱 그런 정도입니다, 여러분.
네.
예. <laughs> 자, 한종선님이요. 최근에 침투부 이인자 월드컵에서도 이 등 하셨더라고요. 아, 축하 축하. 맞아요. 최근에도 그 갑자기 그 말년이죠.
네.
병건 씨가 저한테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방송 중에 전화했더라고요.
네. 네. 음.
전화해가지고 지금 형이 지금 결승전에 와 있는데 누가 최고의 이 등이냐 이런 건가 봐요.
<laughs> 네. 네.
결승 상대가 베지터였어요.
<laughs> 와, 진짜 박빙이다.
예, 드래곤볼의 베지터였는데 거기서 제가 또 이 등을 결과는 제가 못 들었는데 아, 제가 이 등 했군요.
네. 아, 결국엔 베지터가 일 등을 했군요. 아.
아, 베지터면 저도 인정합니다. 또 드래곤볼도 또 제가 잘 열심히 본 애청자로서.
그니까요. 네. 삼다땡 마니아님, 콩형이 처음으로 배텐을 방문했던 그날 십칠 시 이십이 분에 녹음 시작했던 코너 랜선스타 초대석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장예원에 대한 섭섭함을 토로하면서 장폭스를 탄생시켰는데 지금은 프리한 장폭스하고 연락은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제가 또 본의 아니게 그 장예원 씨에게 그 여우라는 별명을 제가 안겨드렸는데, 근데 이쁜 것 같아요, 폭스가. 예, 저는 사실 만족, 만족하거든요.
아, 네. 아, 아. <clears throat>
근데 그 장폭스 분이 이제 그 이제 예, 지금 프리해가지고 굉장히 바쁘게 지내시고 있잖아요.
장폭스 분이. 그쵸, 그쵸.
예. 연락이 이제 아예 없더라고요.
<laughs>
<laughs> 거의 이제 그전에는 이제 뭐 약간 좀 이제 사적인 친분도 있었고 편한 동료 같은 느낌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거의 연예인 느낌으로 이제는.
음, 음. 네.
예.
아.
제가 오히려 보면 좀 신기할 것 같아요. 우와, 연예인이다 이러면서.
어, 진짜. 어머, 용네.
예.
<laughs>
<laughs>
아, 그만큼 진짜 안 보셨고 연락을 안 하셨구나.
아무래도 서로 좀 바빴으니까. 예. 어, 조만간에 한번 봐가지고 다시 한번 서로 좋은 친분을, 네, 다시 한번 갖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저도.
말카님.
<laughs> 음. 아, 손절당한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아, 근데 그 예원이가 처음에 폭스라는 별명을 되게 싫어했던 거 혹시 아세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싫다 그랬었어요.
왜요? 폭스가 근데 어감 자체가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 귀엽고 예쁜데 이제 그 의미가 그 홍진호 씨가 의미를 <laughs> 너무 고약하게 지어주셨잖아요.
네. 아, 제가 좀 그랬나요?
예, 여우야 걔 이러면서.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예원 씨가 네, <laughs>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유튜브 채널로도 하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너무 아, 네, 네,
아. <laughs> 네네네. 아, 땡튜브에서도 그, 어, 폭스를 썼나요? 아, 그럼 저한테도 좀 고마운 부분이 있네요. 제, 아, 지분 좀 받아야 되나?
장폭스 티비. 네, 땡튜브에서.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아, 예.
이미지도 좋아졌다고 채팅창에.
아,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가서 구독 좀 눌러야겠네요.
<laughs> 네.
아, 또 친분을 위해서.
네.
네.
그리고 말카님.
말카님 이 어디 있어요?
여기 육 페이지, 육 페이지.
<laughs> 아, 육 페이지?
음, 음.
육 페이지.
요, 요.
어디죠? 이건 십 페이지. 아니야, 넘겼구나.
음. <coughs> 응?
응?
저 뒤에 있나 봐요.
육 페이지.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육 페이지? <laughs> 여러분 이런 거 익숙해, 빨리 익숙해지세요.
<laughs>
그래, 천천히 해. 시간도
음,
어, 천, 맞아.
많은데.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하면 되지. 익명김님. 어, 콩피아를 통해 배텐에 입문한 콩알단이자 배텐러가 된 팬입니다. 콩피아 백 회의 축하 선물을 보내드렸던 게 땡튜브의 박제까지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아, 그 사진이 있네요.
네.
그죠?
네. 이거 각인해가지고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음.
요거는 완전 또 추억이자 영광이자 정말 감사한 일이죠.
네. 음. 지금 이것도 혹시 받으셨나요?
저 있습니다, 집에.
어, 집에 있군요.
네.
잘 쓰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펜을 평소 안 써가지고.
<laughs>
<laughs> 아, 너무 솔직했네요. 아, 집에 어쨌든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 새거, 새 거, 새 거예요, 새 거. 예. 예.
<laughs> 소중히 아까워서 못 쓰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광고 듣고 왔고요.
마지막에 저희가 또 내드린 콩데이 퀴즈 정답은 뭐였습니까?
이천이 년 이월 둘째 주 sbs 인기가요 이 주간 우승을 차지한 곡 바로 지오디의 네가 있어야 할 곳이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정답자 중 선물 받을 분들 선물은 커피 쿠폰 두 장 드리고요. 당첨자는 선곡표 게시판에 올려둘게요.
그렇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콩데이의 콩데이 특집으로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도 저희가 선정을 해가지고
아니, 모두에게.
선정해가지고 오늘 사연을 말씀...
<laughs> 아니,
아, 됐다. 알겠습니다. <laughs> 정리가 된다.
다 주는 것 같은데? 다 주는.
아니, 소개된
응.
소개된 모든 사연 문자분들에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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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할게요.
음. 이렇게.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해주신 분들에게 콩데이의 콩데이 특
올려둘게요. 까지 했습니다.
여기 앞에 아니에요. 앞에 언니가 들고 있었어요.
올려둘게요.
고지가 언니.
콩데이의 콩데이 특집으로 어뷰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콩데이의 콩데이 특집으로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사연 소개되신 분들 모든 분들에게는 커피 쿠폰 두 장씩 저희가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태진 씨 오랜만에 저랑 또 호흡을 맞춰봤는데 많이 힘들었죠?
아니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는 힘들었어요.
왜요?
<laughs> 예, 앞으로 이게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콩데이여가지고 제가 이제 이 자리에 있지만은 다음엔 꼭 제가 그 자리에 있기를 예, 소망하겠습니다.
왜요? <laughs> 네. 아, 개수 트고 싶으세요?
예, 저는 항상 그 소망.
<laughs> 뭐 하신다고요? 소망? 아, 소망?
예.
아.
저는 약간 그 만화 슬램덩크 보면은 예전에 그 변덕규라는 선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음.
그 친구가 자기는 주인공이 아니라 항상 도미 같은 서브 역할이 좋다.
음. 도미.
저도 도미거든요.
<laughs> 도미.
<laughs>
아이, 홍진호 씨는 절대 서브일 수가 없죠.
아,
네, 이인자라고 둘째 번에 있어도 네, 늘 일 번과 같은 활약을 펼치시니까 네, 존재감은 뭐 최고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도미가 주인공.
또. <laughs>
<laughs>
또 자신감을 찍어 올라왔는데 어쨌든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또 활동 계획이나 그런 거 혹시 <laughs>
네. 네. <laughs> 갑자기요?
아, 또 뭐 여기 써있는데요? <laughs>
저는 제가 아니라 홍진호 씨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네. 아, 내, 아, 이거 저를 내 활동 계획 말하는 거였구나.
오늘, 오늘 이제 <laughs> 디제이 하셨잖아요.
<laughs> 아, 네.
오늘 힘드셨지만 네.
아, 이거 저한테 하는 얘기였네요. 예. <laughs>
<laughs> 앞으로 활동 계획.
네.
네.
앞으로 활동 계획.
네.
<laughs>
뭐 하실 건지. <laughs>
아, 일단.
나는, 저는 매주 오는데 뭘 활동 계획을 말할 게 뭐 있어요.
아, 아, 자주 오시는구나. 네.
자주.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한번 다시 끊을까요?
네.
<laughs> 아, 웃겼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갈게요. 음.
자, 다시 갈게요.
처음부터 다시 녹음하래.
자,
<laughs>
어디?
난가? 내 건가?
사십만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지오디의
잠시만요.
진동 소리.
하겠습니다. 지오디의
<laughs> 너무 크게 들렸어, 진동 소리.
죄송한데 우리 뒷부 다시 따면 안 돼.
붕붕붕.
이후로 안 오지 않을까 이제 <laughs> 약간 걱정되긴 하지만은 뭐 그간에 연애 있으니까요.
네.
네, 저도 믿고 있습니다. 어쨌든 윤태진 씨
<laughs> 잠시만요. 뒷부분만 다시 할게요.
어디서부터 들린 거야, 전화?
어디서부터 해야 돼?
어디서부터 전화가 온 거야?
오셨습니다. 저는 아마 또 다음에 뭐 십일월 저는 아마 또 다음에 뭐 불을 비추는 걸로 이쯤에?
오빠 이때 또 와? 응.
여기? 전화 아마?
아니, 이거 또 와? 이때?
욕심이 있어가지고 많은 부분에서 좀 여러분들을 또 누나가 입으로 정한 거야 그냥.
아니? <laughs> 아.
약간 제가 여러 가지 사업들도 하고 있고 약간 제가 워낙 어릴 때부터 뒤늦게나마 좀 여러 가능한 욕심이 있어가지고 많은 부분에서 좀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혜, 지혜, 지혜. 지혜 처음 보나?
저는 아마 또 다음 응, 쟤네도 오랜만이지.
아, 지혜도 오랜만이야. 아, 우리 그때 오로지 때 봤잖아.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 보고 안 봤어?
그치. 응, 지혜도.
어쨌든 윤태진 씨 보내드리면서 저기 태진 씨 보내드리면서 뭐 인사하겠습니다. 이걸로 바로 가주세요.
아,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어이구, 제가 오늘 <laughs>
지금 어, 엉망진창이네. 다 죽어 이러다가 지금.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윤태진 씨 보내드리면서 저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오디의 네가 있어야 할 곳 들려드리면서 소등하겠습니다. 야한 꿈 꾸세요.
그리고 일 부에 저희 그 코너 공, 코너 소개를 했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 했는데. 괜찮지?
근데 이제 그 사연을 그 구달이 날렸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이것만 다시 딸게요.
뭐지?
저기.
사연을 아예 하나만 쓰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전을 소개하는 코너만 했으니까 저희 콩데이만큼 저 송진호와 인연을 소개하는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참여하신 분들께 중 선정의 선물도 드리니까요. 참여 많이 해주세요. 이 부분 여기부터 오늘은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인사 안 해도 되죠? 괜찮죠?
아,
아니면 안녕히 계세요 해가지고 그걸 넣을 수 있어?
어.
그럼 붙일게요, 붙일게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제가 노력해볼게요.
<laughs> 오빠가 날 안, 아니, 나, 어.
아, 내가 바로 꺼구나.
좀 이렇게 오디오 겹쳐도 뭐, 괜, 괜찮겠죠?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 말고 또 다른 콩이죠. 태콩이라는 별명을 가진 나미춘, 윤태진 씨와 함께하는 콩데이 특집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콩데이인 만큼 저 홍진호와 인연의, 인연이 있는 인연을 소개하는, 예, 그런 <laughs> 이거 다시 할게요.
뭐라?
<laughs> 뭐지 이거?
인연이요?
인연이요?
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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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
인연, 인연.
아니 인연을 왜 두 번
인연.
오빠, 오빠.
말해?
<laughs> 인연을 이렇게 하면 안 돼. 억양을 잘해야 돼.
인연인데 인연을 소개한다 그러면 어떡해.
인연을 이렇게 하면 안 돼. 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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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
저 홍진호와 인연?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인연, 나는 다시 해도 인연 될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니까 어, 억양만 조금 이렇게 좀.
네.
윤태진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말고 또 다른 콩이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콩지라는 별명을 가진 과 함께하는 콩데이 특집
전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 그 그것만 한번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해주세요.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해주세요. 마지막 인사하는 부분이죠. 네.
야한 꿈 꾸세요. 지오디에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윤태진 씨 보내드리면서 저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디
저 그러면 윤태진 씨 안녕히 가세요를 해주면 되겠다. 윤태진 씨 안녕히 가세요 하고 하, 안녕히 가세요 하고
안녕히
음, 오케이 오케이.
디오디의 디오디의
계세요. 이렇게. <clears throat>
보내 하겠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태진 씨 안녕히 가세요.
태진 씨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자,
아, 어떡해.
다시 다시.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와,
인사드리도록
<laughs> 너달러 너달러 너네 집에 못 가.
지금 디버프 걸렸어요. 지금 퀸이 뭐
집에 못 가.
어.
쌌어요 지금.
지금 이게 뭐 어떻게 아, 아니요, 또 네, 안녕히 계세요.
나로 충분해 지금. 어? 투머치야. 하지 마.
퀸, 퀸의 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응? 하겠습니다.
태진 씨 안녕히 가세요.
응?